오늘은 전국에서 가장 가성비 좋은 아반떼 AD 차량을 알아볼 건데요.
Nope.
딜러 전산에서 가격순을 정렬한 뒤 심한 골격 사고차 제외 이 차량이 가장 눈에 들어옵니다. 이천십팔 년형 일 점 육 밸류 플러스 등급입니다. 주행거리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 앞타이어 트레드 삼십 퍼센트, 뒷타이어 삼십 퍼센트 남아있어서 구매 후 소모품 비용 부담 안 되시게 출고 시 서비스로 교환해드리겠습니다. 모든 도장면 전문 도막 측정기로 확인 결과 우측 뒷문짝과 뒤엔더는 주차 과실로 도색이 한번 들어갔음을 확인하였고 나머지는 이상 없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사고 유무 또한 성능 기록부와 일치하는 것을 확인하였고 특이사항으로는 휠 네 장 모두 스크래치가 있어서 출고 시 깨끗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열선 시트, 에어컨 히터, 후측방 경보 센서 등 모든 기능 정상 작동됩니다. 신뢰는 작은 것에서 시작됩니다 라는 말처럼 작은 부분까지 세심하게 신경 써서 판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비대면 탁송 거래가 가능하며 수십 장의 사진과 동영상을 상세하게 전송해드려서 실제로 오셔서 보신 듯한 효과를 드리며 소모품 교환 주기까지 상세히 안내해드립니다. 시운전과 리프트 점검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출고 전 이 중 삼 중 검수로 문제 있는 부분은 수리 후 출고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우카우카는 최대 일 년 이만 킬로미터 보증 연장, 구매 고객님들 평생 딜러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는 애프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